네, 백십오 쪽 보겠습니다. 개별 공시지가가 있습니다. 개별 공시지가. 저는 부동산 관련해서 어떤 가격 중에 가장 핵심이라고 한다면 개별 공시지가를 봐요. 왜냐하면 저거는 국가에서 세금을 매기거나 아니면 보상을 하거나 아니면 여러 가지 정책을 펼칠 때 그 해놓은 건데, 어, 사사로운 감정 없이 전국의 모든 필지를 다 정해놓은 겁니다. 그래서 저거는 시가는 차이가 있을지 모르지만은 공시, 개별 공시가끼리의 비교는 상당히 유의미하다 이렇게 봅니다. 자, 누가 하냐면은요, 국토교통부 장관이 합니다. 국토교통부 장관이 담당을 합니다. 그 국가기관이잖아요, 그죠? 이게 매우 중요한 컨셉을 볼 수 있어요. 저희 개별 공시가는 민간단체 하는 게 아니라 국토교통부 장관이 매년, 어, 공시한다라는 거죠. 라번 보시겠습니다. 전국의 시군구는 중앙부동산평가위원회의 심의를 거쳐 매년 이월 말경에 공시된 표준지 공시지가를 기준으로 유월 삼십일까지 전국의 약 삼천이백만 필지에 대한 개별 공시가를 산정해서 공시한다 되어 있습니다. 마번 보시면은요, 해당 기관이 공시가를 고시할 때는 일정 기간 토지 소유자들에게 열람을 시키거나 개별 공시를 해야 한다. 개별, 통, 개별 통지를. 이때 이의가 있으면 삼십 일 이내에 서면으로 해당 시군구청장에게 이의를 제기할 수 있으며, 이의가 안 받아들여지게 되면 행정심판과 행정소송까지도 제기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이걸 활용해 볼게요. 활용, 개별 공시가 활용입니다. 세금 매길 때 기준이 되고요, 당연히 세금, 토지 보상 또 쓰고요. 또 기타, 어, 개발 부담금이라든가 농지정 부담금 등을 산정할 때 씁니다. 어, 이게 한 육십 군데, 한 약 육십 곳 정도에서 활용한다는 거예요. 개별 공시가를. 상당히 많은 거죠. 자, 백십육 쪽 보겠습니다. 자, 개별 공시지가를 활용한 부동산의 본질, 본질 가치 파악법입니다. 자, 지역이 다르거나 용도가 달라도 비교할 수 있는 거죠. 개별 공시지가로. 어, 그리고 국가나 공공단체에서 사사로운 감정 없이 일관된 시각으로 동시에 산정한 가격이다 말씀드렸고요. 밑에 보시면 인터넷 사이트에서 실시간으로 공개돼서 투명하게 관리된다. 즉, 투명하게 관리된다는 겁니다. 뭐, 뭐, 그, 몰로, 암암리에 이렇게 하는 게 절대 없습니다.
실제로요, 그 이의제기를 하게 되면 이의제기 건수의 칠십 퍼센트 정도는 들어준답니다. 그 토지 소유자의 그 의견을. 근데 이럴 수 있어요. 만약에 개별 공시지가가 너무 높다라고 주장하는 분들은 세금 내기가 부담스러운 거지 않습니까? 거꾸로 반대로요. 개별 공시지가 너무 낮다라고 주장하는 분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토지 보상받을 때, 매매할 때, 담보대출 받을 때 그 감정평가를 하지 않습니까? 그때는 아, 우리 땅값이 비싼데 너무 싸게 돼 있다라고 해서 거꾸로 올려달라고 하는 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도 이제 어느 정도 일 합리적이면 받아준다라는 겁니다. 자, 밑에 이 번 보겠습니다. 개별 공시가를 활용한 부동산의 본질가치 파악법에서 나번 볼게요. 전국적으로 분포되어 있는 다양한 형태의 부동산끼리 서로 가치를 비교 평가할 때 개별 공시지가를 비교해 보는 게 좋겠고요. 그 대지지분입니다. 이게 이거는 건물을 비교 시 대지 지분을 파악하고 여기다 곱하기 개별 공시지가를 곱하면 됩니다. 그러면 전국의 모든 그런 부동산 비교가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아니, 이런 거죠. 산골짜기에 있는 그런 임야다. 그럼 싸겠죠, 당연히. 그리고 강남역에 앞에 있는 대로변에 있는 부동산 무조건 비싸겠죠, 상당히. 그럼 이미 다 그 쓸모, 그 땅의 가치를 반영한 겁니다. 그런 부분들끼리 비교하면은 상당히 그 합리적일 수 있다라고 저는 보는 겁니다. 자,